청수사는 일본 교토부 교토시 히가시야마구에 위치한 교토의 대표 관광지로 꼽히는 사찰이며 일본 북법상종의 대본산이라고 한다. 키요미즈데라는 청수사는 말 그대로 물이 맑은 절이라는 뜻이라고 한다. 일본의 국보로 천육백삼십삼 년 도쿠가와 이에미스의 기부금을 통해 재건됐으며 시미즈의 무대라는 이름으로도 불린다고 한다. 절은 나라시대인 칠백칠십팔 년에 창건되었지만 오랜 세월 동안 여러 차례 화재로 소실과 재건을 반복하였고 본당을 비롯한 현재의 건물 대부분은 천육백삼십삼 년 재건된 것이다. 절의 이름은 주변의 언덕에서 단지 내로 흐르는 오토와 폭포에서 유래했다고 한다. 지붕은 외부는 유약칠이 되어 있으며 본당의 날개는 정면 양옆으로 돌출되어 있다. 지붕 형태는 지붕면이 사방으로 경사를 짓고 있는 우진각 형식의 지붕 형태이며 지붕 위에는 노송나무 껍질을 얇게 발라 만들어진 것이다. 키요미즈데라 본당에서 산을 바라보는 테라스는 부타이라고 하는데 원래는 본당에 있는 십일면천 수천한 관세음 보살에게 바치는 춤이나 공연을 하는 자리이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보수공사 종료까지는 접근할 수 없었지만 현재는 공사가 모두 끝나 자유로이 드나들 수 있는 키요미즈데라 내 최고 인기 장소이다. 매년 십이월 십이일 한자의 날에 일본의 올해의 한자를 발표하는 곳이기도 하다. 본당의 전반부는 산비탈에 지어졌으며 백삼십구 개의 느티나무 기둥이 무대를 지탱하고 있다. 본당 건물에는 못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채로 건립되었다. 본당에는 큰 무대가 있고 산 허리에 놓여있는 긴 기둥에 의해 지지되어 있으며 이곳에 올라가면 도시의 인상적인 경치를 관람할 수 있다. 당시 에도 시대에는 유명하거나 풍경이 아름다운 곳에 순례객들이나 참배객들을 위해 거대한 무대와 건물들을 짓는 것이 유행이었다. 본당의 지붕이 독특한데 히와다부키라고 해서 노송나무 껍질을 아주 얇게 만들어 촘촘하게 붙인 것이다. 기와에 비해서 내구성은 좋지 않지만 재료 조달이 쉽고 독특한 질감과 곡선 표현에 유리해서 일본에서는 많이 쓰이는 방법이다. 또한 본당의 건설에는 못이 사용되지 않았다라는 것이 강조되는데 동아시아 건축에서는 일반적인 모습이다. 사실 키요미즈데라는 경관이 뛰어난 거지 신기한 것과는 다르다. 가보면 절의 담장이 붕괴되었고 정문만 덩그러니 서 있어서 입구가 마치 폐허 같아 보이기도 한다.
입장료는 고등학생과 성인은 사백 엔, 초등학생과 중학생은 이백 엔을 받는다. 키요미즈데라가 산 중턱에 있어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하는데 절로 가는 길에 상점가가 늘어섰다. 일본 전통 상점가 느낌을 잘 살려 볼만하기도 하다. 상점가는 두 곳으로 니넨자카와 산넨자카라고 한다. 구경할 때 길을 잃을 수도 있으니 골목길을 잘 기억해야 약속 시간을 지킬 수 있다.